자, 수학원의 상용로그 활용 부분 자릿수랑 최고 자릿수 물어봤는데 어, 자릿수는 너무 많이 풀어줘서 풀어주기가 싫어. 어. 그래서 네가 해. 어. 여기 로그 취해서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얘, 얘만 풀어줄게. 아, 근데 이거 풀려면 이거 해야 된다. 그래서 얘, 봅시다. 자, 자릿수 구할 때는 로그 취해야 되잖아. 그래서 첫 번째로 A를 구하기 위해서 자, 오의 십오 승에다가 여기다가 로그를 이렇게 깔아요. 그러면 얘 계산은 십오 곱하기 로그의 오가 되고, 로그 오는 이제 외워야지. 영 점 삼공일을 쓰고 있어요. 영 점 육구구잖아. 근데 뭐 설명을 하자면 로그 이를 이용을 해야 되니까 오라는 거는 십 나누기 이가 돼요. 근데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십오 곱하기 얘는 진수끼리 나눗셈이니까 로그끼리 빼버려요. 그래서 로그의 십 마이너스 로그의 이 이렇게 된다고. 근데 로그는 이게 상용로그 십이니까 이게 일이라고. 그러면 십오 곱하기 일 마이너스 로그 이, 즉 여기다 영 점 삼공일을 넣어야지. 이렇게. 그러면 얘가 계산이 십오 곱하기 영 점 육구구 이렇게 나오겠지? 어, 계산을 해야 되네. 자, 근데 얘는 이렇게 하자. 그냥 영 점 칠에서 영 점 영영일을 뺀 거니까 어, 이렇게 곱하면 어, 십 점 오 이렇게 나오고, 빼기 얘는 영 점 영일오 되니까 빨리 되겠지. 생각보다 십 점 사 하고 팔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그래서 얘의 정수 부분이 십이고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이 영 점 사팔오이기 때문에 이 숫자에 대한 자릿수의 정보를 이 정수 부분이 제공을 한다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십이기 때문에 얘에 대한 자릿수가 열한 자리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래서 요거, 요것이 A가 됩니다. A가 십일. 그 다음에 최고 자리 숫자를 물어봤는데 얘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좀 어렵고 자꾸 설-, 풀이 방법을 들어도 자꾸 까먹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번 반복을 해서 시험 치기 전에 잘 익혀놔야 돼. 시험에 나, 만약에 나왔다 그러면 기계처럼 이걸 풀어버려야 돼. 최고 자리 숫자를 먼저 보자. 어쨌든 얘도 어, 상용로그 활용 쪽, 활용 쪽이라서 예, 상용로그를 일단 취해봐야 돼. 그러면 일단 계산한 건 여기 결과를 우리 갖고 있지. 그냥 일단 깔아봐. 그러면 로그에 음, 오의 십오 승이라는 이 수가 이렇게 왔을 때 얘의 값이 얼마냐면 어, 십 더하기 영 점 사팔오가 된단 말이야. 근데 어디에 포커스를 맞추냐면 바로 소수 부분에 초점을 이렇게 맞춰야 돼. 이렇게. 그러면 먼저 여기서 부등식을 하나 세우는데 문제에서 분명히 이, 어, 이 상로그 값에 대한 소수 부분이 소수 부분으로서 부등식을 하나 만들 수 있게 조건을 줘요. 그럼 여기 봐봐. 이거, 이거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지. 자, 여기서 직접적으로 너희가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부등식을 못 세우게 해놨는데 여기 잠깐 봐. 음, 어떻게 쓰지? 일단 여기다가 그냥 새로 할게. 봐봐. 자, 로그 일이 얼마야? 얘가 영이야. 그러면 로그 십은 얘가 일이잖아. 그러면 분명히 로그 일, 십 사이에 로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을 다 해보면 전부 다 영하고 일 사이 값이 나와요. 근데 하나씩 확인 한번 해보자. 로그 이는 문제에서 주는데 보통 영 점 삼공일, 삼이라고 치자. 로그 삼은 문제에서 영 점 사칠칠일 이렇게 주잖아. 로그 사는 어떻게 구해? 로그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거 내려오면 이거 두 배잖아. 영 점 육. 로그 오는 좀 전에 했지? 영 점 삼이면 이거 영 점 칠로 쳐줘야 돼요. 로그 육은 얘는 로그 이, 이 곱하기 삼이니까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 아니야. 그럼 얘는 얘하고 얘하고 더해주면 되는 거야. 영 점 얼마야? 칠칠, 어, 칠칠칠일 이렇게 나오겠다. 맞지? 뭐 이 상황에서는 로그 칠은 어떻게 해? 얘를 못 구해. 어, 안 주지 않는 한. 로그 팔은 어떻게 구해? 이의 삼승이니까 이거 세 배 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어, 그렇지. 이게 영 점 구가 돼요. 그럼 로그 구는 로그 구는 지금 안 보이는데도 혼자 떠들고 있었네. 어쩌지? 아무튼 그러니까 쌤 말의 요지는 로그 일부터 로그 십까지 이 사이의 값들이 전부 다 소수로서 어떻게든지 표현이 된단 말이야. 특이한 케이스 로그 칠은 문제에서 만약에 이용해야 되면 이게 주게 된단 말이야. 이 값이 얼마라는 걸. 자, 그러면 선생님 좀 전에 말한 대로 영 점 사팔오 가지고 부등식을 세우면 얘가 속해 있는 사이 양쪽 끝의 범위를 여기서 찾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영 점 사팔오니까 자, 일단은 이 값보다는 작을 것이고 그리고 로그 삼 이 값보다는 크게 되잖아. 그래서 영 점 사팔오의 범위가 물론 여기서 영 점 삼공일을 썼으니까 얘가 어 이렇게 적어줘야겠네. 여기다가 그 로그에 사를 생각을 해줘. 근데 로그 사가 여기서는 여기 제곱이 이렇게 두 배가 돼버리면 영 점 육공이가 되겠지. 즉 얘는 영 점 육공이보다 이렇게 작단 말이야. 근데 로그 삼을 해버리면 문제에서 영 점 사칠칠일이기 때문에 얘보다 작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다가 깔아줘. 얼마를? 로그의 삼을. 근데 얘가 얼마라고? 영 점 사칠칠일이라고. 그럼 당연히 이 영 점 사팔오라는 값은 얘하고 얘의 사이에 들어가는 숫자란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무슨 짓을 해주냐면 로그 오의 십오 승이 정수분 십이잖아. 여기다가 십을 추가시켜 이렇게. 그럼 여기다가도 십을 추가시키고 똑같이 여기다가도 십을 이렇게 추가시켜 버려. 그러면 얘가 계산값이 얼마냐면 십 점 사팔오인데 그게 바로 로그 오의 십오 승 값이잖아. 그럼 얘는 로그 오의 십오 승이 되고, 자, 왼쪽하고 오른쪽도 전부 다 로그 값으로 바꿔버려야 돼. 근데 어, 더 이상 얘는 신경 쓰는 부분이 아니야. 그냥 얘하고 얘로 우리가 얻어낸 거는 영 점 사팔오라는 거의 범위가 로그 삼과 로그 사 사이에 있다라는 정보만 주고 얘는 이제 버리면 돼. 쓸모가 없어. 그러면 얘가 십이, 십이 왔는데 음, 얘는 우리가 로그로 한 방에 바꿔야지 비교가 되잖아. 얘는 로그에 십에 십 승이 되는 거고 더하기 여기 있는 게 로그 사가 되는 거야. 맞지? 그리고 이쪽 똑같이 바꿔주면 로그 십의 십 승 더하기 로그의 삼 이렇게 되는 거라는 거지. 그 다음에 로그 이제 계산에 의해서 내가 얘를 고쳐보면 로그에 삼 곱하기 십의 십 승이 되고 얘는 로그에 오의 십오 승이 되고 얘가 로그의 사 곱하기 십의 십 승이 되는 거지. 그럼 우리가 비교하는 숫자 세 개는 얘랑 얘랑 얘야. 그지? 그러면 얘가 최고자의 숫자가 얼마냐 라고 하면 오의 십오 승이라는 숫자가 바로 얘랑 얘랑 이렇게 비교를 하면 삼에다가 영이 열 개 달려있는 이 수보다는 크고 사에다가 영이 열 개 달려있는 이 수보다는 작은 거야. 그럼 당연히 이 숫자에 제일 이제 최고, 제일 높은 자리의 숫자는 삼이 될 거 아니야. 왜냐면 얘가 뭐 삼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수밖에 안 되니까 최고 자리 숫자는 삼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B 값이 삼이 되겠네. 그래서 A랑 B랑 숫자를 다 구했네. 그러면 A 마이너스 B는 십일 마이너스 삼에서 팔이 되겠네.